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가 살면서 마주하는 좌절의 순간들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죠. 중요한 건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바로 회복탄력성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회복탄력성에 대한 위대한 명언들을 통해 여러분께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먼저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시계추와 같다. 어쩌면 우리의 삶도 끊임없는 도전과 좌절의 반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실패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강조했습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유튜브 채널 등에서 공유되는 좌절 극복 명언들 역시 긍정적인 마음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신을 믿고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용기를 가지세요. 힘들 때 우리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명언들도 있습니다. 희망은 우리 인생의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좌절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시련일 뿐입니다. 윈스턴 처칠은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성공은 최선을 다해 실패한 후에도 다시 일어서는 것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성장의 기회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극복한 사람들은 더욱 높은 회복 탄력성을 갖게 됩니다. 다시 일어서는 용기, 그것이 바로 성공의 열쇠입니다. 결론적으로 좌절을 극복하고 회복 탄력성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는 명언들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며 긍정적인 마음과 극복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믿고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용기를 가지세요. 실패는 성장의 기회이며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발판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명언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힘든 시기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여러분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